이야, 여러분들 삼선 간짜장이에요. 나온선 말고 딴 것도 많이 봐줘. 어, 쇼리님도 어서와. 여러분들 같이 짜장면 먹자. 나 이거 한 그릇 다 못 먹어. 같이 먹자. 응? 여러분들 같이 먹어요. 제가 짜장면 이거 혼자 다 못 먹어요. 우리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자. 어우, 맛있겠다. 어우, 맛있겠다. 아, 앞접시 갖고 올게. 음, 그래요, 빵순이님. 음, 나 척이야.
난 이 양파가 좋아, 양파 좋아하거든요. 음, 어, 입맛 확 돌아, 양파 먹으면. 짜장면은 이렇게 돌려서 먹는 맛이에요, 여러분들. 진짜 이렇게 돌려서 먹어야 돼. 이 돌려서 먹는 맛. 짬뽕 먹으면 짜장 먹고 싶고, 근데 또 짬짜면은 맛이 없고. 나도 그래. 짬뽕 먹고 짜장면 먹고 싶어. 그래서 같이 들어있는 짬짜면을 사- 시켜요. 그럼 맛이 없어. 음. 그럴 때는 쇼리님, 일단 짜장면 먹어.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에 짬뽕을 또 시키는 거야. 있잖아? 나는요, 여러분들 지금 탕수육 안 시킨다고 뭐라 그랬죠? 나는 그래요. 중화요리를 시킬 때, 음, 하나만 시켜요. 여러 가지 오잖아요? 맛이 분산되는 것 같은 느낌. 그냥 하나만 조져요. <laughs> 중화요리는 그래야 맛있어. 고마워, 어서 와요. 삼선짜장이에요, 여러분들.
음! 선아님 마라짬뽕 먹어봤어? 진짜 맛있어. 나 그렇지 않아도 다음 주에 먹방 마라짬뽕 시켜서 먹을까? 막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 자, 무례하신 분들은 그냥 나가주세요. 음, 솔직한 거하고 무례함하고 헷갈리시는 분들 나가주세요. 예, 하나도 안 반가워요. 음. 다, 세 젓가락이 끝인 거야, 나. 나 세 젓가락이 끝인, 나 지금 방송 분량 어떻게 해야 돼? 붕붕붕 구백 원. <laughs> 고마워. 어떻게 해야 돼? 밥을 비빌까요? 아니면 밥을 비빌까? 일 번 아니다 이 번. 밥을 비빌까? 일 번 아니다 여기서 그만 먹어라 이 번. 밥 비벼. <laughs> 으이그 여러분들 못 말려. 어떻게 내 마음을 그렇게 잘 아시고 밥 가져오라고. 으이그 우리 여러분들 역시 이신전심, 이심점심, 삼심저녁. 아, 그래요? 음. <laughs> 어디다 돈을 주셨는데요, 깜스님? 음. 망상 파티 하세요? 음. 너무 재치 있으시다. 돈 줘야만 들어와 있는 건가요? 깜스님 아까 내 돈 주고 내가 들어와 있는데 뭔 상관이냐고 하셨잖아요. 어디다 돈 주셨냐고 물어보잖아요, 제가. 음, 딴소리야. 음.
음. 이래서, 이래서 짜장밥도 따로 파나 봐요. 곱빼기 시키는 것보다 정량 시키고 밥 비벼 먹으세요, 여러분들. 김치에다가. 저 김치 신김치거든요. 어, 예술이에요. 음, 이렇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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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집 잘하네. <laughs> 음. 여러분 다 못 먹어, 난 짜장면. 금방 물려가지고 다 못 먹어요.
음. 삼선 짜장도 맛있고, 저는 원래 오리지널 짜장면을 더 좋아해요. 근데 배달시켰을 때, 음, 방송 키고 짜장면 먹을 때는 음, 좀 불어가지고 오니까 삼선 짜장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삼선 간짜장. 음. 이상하게 짜장면은 쉽게 물려가지고 <clears throat> 한 그릇 다 못 먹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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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미안해요. 이제 물려가지고 못 먹겠어. 진짜 이 절식의 삶이란. 어, 물린다. 이제 빨리 정리하고 뷰티살롱 해야지. 여러분들하고 고민 상담 들어봐야지. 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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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너무 잘 먹었다. 아, 근데 다 못 먹어서 내가 좀 입이 짧아서 미쳐버리겠네. 좀 많이 먹었으면 좋을 텐데 입이 워낙에 짧아가지고. 막 여러분들 먹방 보시면 막 대식가들 되게 많으니까 나도 그런 거 보면 막 시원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, 제가 좀 입이 짧아요. 절식자라서 절식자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짜장면 먹자. 나 이거 한 그릇 다 못 먹어. 같이 먹자. 응? 여러분들 같이 먹어요. 제가 짜장면 이거 혼자 다 못 먹어요. 우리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자. 제가 짜장면 이거 혼자 다 못 먹어요. 우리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자.